인기 드라마에는 꼭 있다는 패러디 열풍이 제빵왕 김탁구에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제빵왕 김탁구 패러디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넘치는 네티즌들의 센스로 똘똘 뭉친 제빵왕 김탁구 패러디 열풍을 준비했습니다. 화제의 중심 drama 제빵왕 김탁구의 모든 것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drama 자체의 인기는 물론 drama 촬영지와 등장하는 빵까지 인기인데요. 인기 드라마에 빼놓을 수 없는 이것, 제빵왕 김탁구의 패러디 열풍 역시 대단합니다. 제빵을 소재로 하는 만큼 빵과 관련된 패러디가 많은데요. 최고의 인기는 김탁구 크림빵과 구일중 슈크림빵. 깨알 같은 이 패러디는 제조사가 팔봉빵집으로 부록처럼 들어있는 실에도 윤시윤의 이름을 표시해 네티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drama 내용을 재구성한 패러디도 인기인데요. 첫사랑 유경과 재회한 김탁구. 유경의 방에서 깨어난 탁구는 재회의 기쁨을 나누며 유경이 직접 준비한 아침을 먹게 되는데요. 첫사랑과 재회한 탁구의 떨리는 마음이 네티즌들이 개그 센스로 승화되었습니다. 네티즌들의 예리한 관찰력은 유경이 끓인 김치찌개에 파가 없음을 깨달았는데요. 준비하는 내내 썰던 파는 어디로 간 걸까요? 패러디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뇌구조인데요. 인기인들이라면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뇌구조, 제빵왕 김탁구에게도 있었습니다. 탁구의 뇌를 지배하는 것은 당연히 빵.
한 입만 먹어보면 소원이 없겠다.
아, 이게 이렇게. 근데 어, 왜? 근데 이게 삐뚤삐뚤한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제, 제, 이건 제가 만든 빵입니다. <laughs> 싱거워요. 아니, 맛있어요. 네. 이거 제가 만든 빵이라 진짜 맛있어요.
이름에 대한 자부심과 엄마에 대한 사랑이 여실히 드러나는 뇌구조를 보여주는데요. 탁구의 뇌구조만으로도 drama 한 편을 다 본 것 같죠?
지금 이 순간부터 진지하게 진심으로 나만 생각해.
뭐라고?
그 여자애도 네 머릿속에서 깨끗이 지워.
패러디의 절정, drama보다 더 drama 같은 영상 편집물도 등장했는데요.
절대로 만나지 않겠다고 약속.
지난해 꽃보다 남자의 패러디 열풍을 일으킨 네티즌이 이번에는 제빵왕 김탁구의 패러디에 도전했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진짜 일본에서 왔냐? 너 비행기도 타봤겠다. 너 지금 이거 보고 놀랬구나.
대체 너란 애의 정체가 뭐야?
괜찮아, 놀랄 거 없어. 이거 잠깐 일시적으로 다 그런 거야.
drama 내용을 절묘하게 편집한 패러디 영상은 드라마만큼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사람의 마음을 되게 아름답고 이렇게 차분하고 예, 행복하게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만드는 것만으로도.
인터넷을 사로잡은 제빵왕 김탁구의 패러디. drama를 향한 팬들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drama를 사랑하는 마음과 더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하는 팬들의 바람은 끝이 없는 모양입니다.